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초등 영어 실력 향상의 완벽 파트너. 키출판사 초등 영단어 단어가 읽기다 Level 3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전학년 대상, 탄탄한 어휘력과 독해 능력을 키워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169층 나무집 그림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상상력 넘치는 이야기와 그림이 가득한 이 책을 10% 할인된 13,500원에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우리 아이 정서 발달과 영어 실력을 쑥쑥 키워줄 CD Book 세트. 인기 동요와 영어 동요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700원에 우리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월요병 없는 행복한 꿈을 꾸세요. 월요일의 꿈, 은 월급쟁이 시절엔 몰랐던 소중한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꼬마 친구 추피 보드북 전 10권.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림과 이야기로 가득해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